아니, 딱 고기 나올 때.
안녕하세요. 차밍지입니다. 부산도 벌써 찬바람이 살랑살랑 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딱 떠오르는 한 곳이 있어서 오늘은 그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부산 해운대 우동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고농 소머리 곰탕인데요. 동백역 이 호선 근처에 있어서 접근성은 굉장히 좋고, 단점이 하나 있다면 주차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여기 보이는 해운대 롯데 아파트 근처 상가에 주차를 하고 저는 보통 소머리 곰탕집으로 가는데요. 여기 보이는 곳이 롯데 아파트 상가입니다. 이곳 상가는 주차장이 굉장히 협소해서 사실 좀 잘 찾으셔야 해요. 이곳이 고농 소머리 곰탕입니다. 요즘 맛집 검색하면 수천 개가 쏟아지잖아요. 근데 여긴 네이버 포스팅이 백사십 개 남짓밖에 없는 진짜 진짜 찐 노포 맛집입니다. 누가 일부러 숨겨둔 집 같아요. 어, 찬바람이 불면 제가 꼭 여기는 소개시켜드려야지 하면서 아껴뒀던 집입니다. 이렇게 테이블은 실내에 한 열 개 정도 있었고요. 어, 이곳은 해운대 아재들이 성지처럼 모이는 소머리국밥 맛집 중에 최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또 하나의 장점은 가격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소머리탕, 그리고 석어탕, 그리고 종종 육개장도 먹어요. 그리고 수육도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주로, 어, 많이들 시켜서 드시더라고요. 어, 제가 주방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이거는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허락을 받고 촬영을 했습니다. 어, 해운대 골목 안에 여기 참 이름은 단순한데 국물이 전혀 단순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처음 봤는데 저게 소혀래요. 그래서 운이 좋게 사장님 부부가, 어, 이렇게 손질하시는 거를 촬영하게 됐어요. 반찬은 이렇게 국밥에 어울릴 만한 맛있는 맛깔나는 반찬으로 되어 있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 양파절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집은 진짜 다 맛있어요. 이렇게 석어탕 하나랑 소머리탕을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펄펄 끓게 나오는데 진짜 겨울에는 이거 생각나서 여기 진짜 정말 자주 오게 되실 거예요.
국물은 맑고 깔끔하지만 고기 질감은 아주 다양해서 어, 쫀득하면서도 부드럽고 고소한, 어, 맛인데요. 여기는 한 그릇에 소머리살, 양지, 사태, 도가니 이렇게 기본 한 세네 가지 부위가 섞어져서 들어가 있어요. 개인의 입맛에 맞게 소금과 후추를 넣어서 먹으면 되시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간이 좀 되어 있어서 그냥 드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이곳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맛집이라서 진짜 멋있게 잘 소개해드리려고 사장님한테 좀 배워왔어요. 어, 우선 젤라틴감이 있는 메인 베이스, 쫀득거리는, 어, 고기살이 소머리살, 그리고 살코기 밸런스 역할을 하는 양지머리, 그리고 결이 단단하고 고소함이 깊은 부위, 씹는 맛을 담당하는 사태살, 그리고 곰탕 국물에 은근한 점성을 더해주는 식감이 탱글탱글한 도가니살, 이렇게 다양한 고기들이, 어, 한 그릇에 왕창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면도 들어가서 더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한 그릇이에요. 그리고 제가 정말 운이 좋게, 어, 이 모든 고기 부위를 손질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남자 사장님이 들고 계신 게 소머리라고 해요. 곰탕 한 그릇에 저는 이런 정성이 들어갈 줄 솔직히 직접 보기 전에는 전혀 몰랐습니다. 정말 자주 왔었던 곳인데, 어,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는 줄 알았으면 정말 감사하게 먹었어야 했었어요. 사장님 부부께서 제가 저희가 들어가자마자 시작하셔서 정말 나올 때까지 하나하나 정성껏 손으로 일일이 다 수작업을 하셨는데요. 이게 모든 고기를 이렇게 직접 손으로 다, 어, 손질을 한다고 해요. 기름기도 떼어내고 이제 칼질을 해서 한 입에, 어, 드실 수 있게 이렇게 재단을 하는 건데, 어, 기계나 커팅기로 뭐 손질을 하지 않고 딱 하루치 분량만 일일이 칼로 결 따라서 썰고 손으로 떼어내고 이런 작업을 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살면서 처음 봤습니다. 막 삶아져서 나온 소머리라고 해요. 그리고 이게 또 두 동강이 나 있는 거죠. 이게 또 사장님이 되게, 어, 친절하시게 하나하나 부위 설명도 다 해주시고, 이 부위는 뭐 수육에 들어간다, 이 부위는 탕에 들어가요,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나올 수 있는 부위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요거 지금 수육이 얼마 안 나오죠. 만약에 한, 예, 요거만 빼고.
그러네요.
이게 입술이에요, 보면. 어, 입술, 밑에 입술, 코.
어, 그러네요.
이렇게 딱 한 채 됐는데 반 자른 거.
반으로 잘라서.
예.
아.
이거는 수육국이랑 이거 탕거리로 분류를 다 손으로 다 해가지고. 네. 네. 이렇게 했다가 이거는 수육으로 팔고. 네.
아니, 딱 고기 나올 때 운이 좋게 왔네요.
그러니까요. 딱 잘 맞춰서 오셨네요.
이 집은 소주 한 잔에 수육을 많이 드시러 오시는 이유가 있었던 집이었어요. 이렇게 기계는 절대 못하는 일인 거죠. 핏줄 하나, 지방 한 줄까지 손으로 다 골라내서 어, 만든 이렇게 정성이 가득 담긴 수육이었습니다. 진짜 때깔 너무 곱지 않아요?
다 우설인데 앞에 분, 중간 부분, 뒤에 부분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아, 엄청 부드러워요.
예, 저, 제가 예, 요게 요 부분도 현재 요 요거는 거의 뒤에 부분이고요.
요거도?
예, 예, 이렇게 치면은 저기 목젖에 가까운 부분들, 예, 예, 예.
아, 음. 방금 해서 우설 두 번째 먹어봐.
일단 우설을 두 번 먹어본 입장으로서 맛을 표현해보자면 얇게 썰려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러웠고 쫀득한 탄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잡내는 거의 없어서 먹기 굉장히 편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겨울에 종종 먹는 메뉴가 바로 이 얼큰 육개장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맛있으니까 한번 오실 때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이만 원 이상 배달도 가능해서 어, 가까운 해운대 우동 주민들이라면 또 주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우설이 들어간 곰탕이라는 건데요. 이게 부산에서도 흔치 않아서 이 현지 미식가들은 여기는 진짜 정확한 정직한 한우 부위를 쓴다라는 평가가 많다고 해요. 이게 단가를 조금 올려도 이 부위 썩는 집은 이제 거의 없으니까 여기 현지 분들이 엄청 사랑하는 곰탕 맛집인 것 같습니다.
와우. 너무 맛있습니다.
해운대 현지 아재들이 이 집을 찾는 이유는 단 하나인 것 같습니다. 바로 사장님 부부의 깔끔하고 정직한 손맛인 것 같아요. 매일 삶아지는 소 머리도 그렇고 칼끝으로 결 따라 자르는 우설의 탄력감이라든지 도가니의 탱글한 젤라틴 같은 맛, 모두 사장님 부부의 손끝에서 완성된다라는 걸 저는 오늘 알았습니다. 두 분의 수고가 고스란히 담아져 있고 사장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때 그 진심이 느껴졌었거든요. 이 집은 더 더 널리 널리 알려줘야 됩니다. 겨울이 오면 진짜 여기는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해운대 쪽에 모임이 있으시거나 근처에 약속이 있으실 때 가볍게 들려도 좋고 해장 겸 식사로 찾기에도 아주 완벽한 곳입니다.
소주 한 잔에 어울리는 안주를 찾으시는 분들, 든든한 보양식을 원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맛집입니다. 해운대 동백역 근처에 제대로 된 소머리 곰탕과 수육을 맛보시고 싶다면 이곳을 꼭 한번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차밍지였습니다.